그렇게 울퉁불퉁하게 있는데 밟아도 돼?
응. 어, 올라가. 천천히.
하나, 둘, 하나.
내려와. 응.
그냥 구우면서 먹어버려. 서서 먹고 있어. 네. 소리가 안 나는데? 소리 안 켜? 떡? 무슨 떡? 아, 시루떡 싫어. 시루떡 시루. 음.
씻고 갈 거니? 안 씻고 갈 건데?
배에 힘을 딱 주고.
배에 힘을 주고 배꼽을 보면서
응?
뭐지?
응?
이렇게 올라오는 게 roll up이야.
그래?
Roll over가 있단 말이야.
응.
그러면은 배에 힘을 주고 이렇게 올라가야 돼.
어, 너 잘한다.
척추를 하나하나 내리면서 내, 천천히 내려와.
하나, 둘, 셋.
아, 아니잖아.
됐다! 그 다음.
천천히 내려와. 천천히. 호흡 한번 하면서 후.
앉았다가 이렇게. 그 다음에
천천히 호흡하면서.
오빠 한국인 것 같아.
나 이거 걱정한다 맨날.
근데 나 진짜 성공하고 싶어. 누나 발 좀 잡, 잡아줘.
다시 올라오면 안 돼.
롤링백 해봐.
이렇게 발 뒤꿈치를 잡, 이렇게, 이렇게 잡아서 허리를 딱 펴.
어.
근데 피는데 가슴이 올라가라는 게 아니야. 그냥 진짜 척추 사이사이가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펴. 완전 키 커지고 발 떼고 발 떼, 발 뒤꿈치만 붙여.
응.
그리고 뒤로 구르는 거야. 살짝 허리를 C커브를 만들어줘야 돼.
간다.
힘을 딱 주면서 배꼽 보면서 굴러. 이걸 세 번 해.
야, 너 나 방금 봤어? 그냥, 그냥 거북이 등껍질. 시, 시, 시작. 아, 무서워. 어, 야, 저 누나 무섭게 한다잉.
죄송해요. 가니까 믿을 만한 게 하나도 없고 의지할 게 하나도 없어.
그럼 뭘 믿을 거야?
부처님? 진짜 불교의 교리를 믿어야 돼.
교, 교리 나왔다.
그래, 너 그런 자율성이 너무 좋은 거야.
철학가로서?
누나는 철학가고 동생은 뭐 불교를 믿어야 된다.
공자와 맹자 이야기 한번 해줘.
나 아무것도 안 믿어.
와, 너무 길어.
빨리 안 오면 죽는다.
<laughs> 너무 엑스트라 아니야?
왜?
무서워.
저희끼리 가고 좀 이따가 가실 때는 저희가 좀 조용히 있고. 위원장님 뭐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.
아, 지금부터 준비돼 있어요.
예. 계산은 어떻게 해요?
아, 아쉽다. 아쉽다. 알바생
스무 살이니까 이제 앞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군대를 갔다 오면 혹시나 지갑에 만 원짜리 하나씩 있으면 뭐 주셔, 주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.
전간에
전간에!
정간대 할게요.
짠.
네? 짠 정간대. 정간대.
아니
짠 정의하네.
아니 뭐라고 하고.
뭐라고 얘기 뭐라고
아니, 아니 없냐고 물어본 게 아니라 있냐고 물어본 거야.
뭐 밑에서 찍어야 돼. 밑에서 밑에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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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올려요? 아래로 올려요?
위로 위로
위로 올려.
우리는 항상 위야.
알았어.
밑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아, 아니.
정간에 하면 화이팅으로 가시죠. 도희야 다 찍었으면 얘기해.
아니 계속 찍고 있어요.
지금 왜 찍까? 정간에!
밥 먹었어? 어. 괜찮으세요?
네. 괜찮으세요.
거기에 태워?
이거니 뭔지 알아?
우와, 나 그 기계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조심해, 떨어뜨리면 사고야.
무겁네. 빠져나가지고. 이게 왜 가방에? 아저씨 머리 좀 조금만 치워보세요. <laughs> 옆으로 옆으로 모로 누우세요, 모로.
어. 모로 누우는 게 뭐예요?
옆으로.
<laughs>
아, 아파.
손이 따갑게 아파?
어, 여, 음, 여기가 뭔가. 네, 여기 손톱 있는데.
어, 이, 이거 이제. 아, 아.
하얀색.
초점 잡아야 돼, 잠깐만.
<laughs> 네가 봐야 되는데 내가 보고 있어.
아! 가만히. 지금, 지금, 지금!
어, 그거, 그거. 어, 어, 맞아, 맞아. 그거야, 그거.
없어졌어.
아니야, 안 없어졌어. 그냥 있어. 꼿꼿이 서 있어.
이거?
어, 그거야. 세게 밀어, 그냥. 안 아파, 안 아파.
오, 빨리 가야 돼. 바로 안 불.
안녕.
빼기를 하냐고.
빼기는 왜 빼기? 플러스 했지.
계산기가 없어?
계산기가 있지만 믿지 못하는 거지. 엄마 아버지 돈 보고 결혼했지?
<laughs> 와, 진짜 못했어. 어때 할머니 돈이 안 쓰고 가만히 있어?
아버지 찼어.
어? 아까보다 주물러요?
응. 먹을래? 나는 가져가가지고서 어.
주물러.
야, 할아버지 펄쩍펄쩍 하는 거 아니야?
주물러.
어?
어때?
아프다.
아픈 거 몇 분 참을 수 있겠어?
어, 참을게.
할머니 빨리 와봐.
야, 안, 니 때문에 안 보여. 하나, 하나, 둘, 셋.
아, 중국인 같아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할아버지 턱 당기는 거 어디서 배웠어? <laughs> 봤어, 할아버지?
다시 안 만나기로 했잖아.
누가?
둘이.
어, 누가 그랬어?
그래서 뭐 만나?
아니, 다시 결혼하고 싶지 않, 다시 만나고 싶지 않다 그랬다, 할머니가.
나도,
응?
나도 그렇고, 둘 다 그래.
둘 다 그렇대. 아, 와, 지난번에 아버지가 할머니 핑계만 대더니.
왜?
죽으면은 다 없어지는데 뭐 만나고.
할아버지는 죽으면 몇 살 때로 돌아갈 거야?
인생에서 제일 좋은 시절이 어떤, 스무 살? 십 대? 아, 열일곱 살이 뭐 지, 지게만 지었다는데 뭐 열, 십 대로 돌아가고 싶겠나?
응?
그럼 스무 살?
오십,
오십?
오십, 육십.
그래?
오륙십이 딱 좋았다고?
그때가 제일 좋았어.
왜?
음.
장가 보내고 애들 나와가지고 오고.
근데 왜 칠십은, 칠십도 뭐 괜찮았잖아.
그래, 괜찮았어.
음.
말리려고 여기 둔 거?
왜? 뭘, 뭘, 왜 적셔?
냄새 맡아봐. 으, 날아가겠다! 날아가겠어. 저거 어떡해! 어우, 어우.
그거야 안 날아가지만, 이 바람은 너무 분다.
타볼까? 이모 타봐.
난 싫어.
나 타볼게. 움직이면 어떡해?
아, 뭐 밟지 마. 브레이크나 뭐 이런 거.
야, 그거 건드리지 마라.
건드리지 말고 의자만 살짝 앉았다가.
이제 건드리지 마.
그래?
야, 타, 야, 타. 여기 탈래? 아니야. 아, 아. <laughs> 직업 체험!
오빠는 미나리 어디서 뜯었어?
뭐,
미나리를?
미나리 도랑에.
여 아래?
저 집 도랑에.
그 몇, 몇 잎이나 된다고 그걸 따?
야, 그래도 이거 너무 많이 크면은 맛이 없으니까.
아, 그래? 떨나? 이거는 뭐야?
떨진 않아. 얘는 곰치고.
얘는 이것도 검치?
아, 그렇지.
이거 이렇게
쌈 싸먹게.
오늘 뭐 먹?
안 먹어.
땅 파졌다.
니는 하여튼 태우지랑 아주.
이게 왜 파지냐?
그래가지고 할아버지한테 혼나고 맨날.
초코 케이크, 초코 케이크.
알아?
뭘?
뭘, 뭘?
어, 어떡하냐 이거? 파도 파도 계속 파자냐?
똑바로 막 묻어놔. 할아버지 맨날 그런 거 싫어했다고.
왜 싫어해?
자네들은 왜 와서 땅을 파는지. 어휴.
아, 왜 뒷담해?
뒷담했던 걸 내가 뒷, 얘기해주잖아 지금.
그게 더 나빠요. 그런 걸 이간질이라고 하는 거야.
네가 안 소리만 안 하면 돼.
할아버지, 왜 나 뒷담해?
땅을 판 건 맞잖아.
내가 팠어? 오빠가 팠지?
니도 팠어.
나 안 팠어. 난 물을 부었지. <laughs> 어? 깜짝아.
냄새 맡아봐. 네가 마시는.
난 안 마. 오! 오! 좋다.
좋지? 이건 사과나무.
어디? 이거?
이건 사과나무.
아니, 우와. 창문 막아놓은 거. 기운찬.
그래도 뭐 울배나무 꽃이 다 졌네. 있어야 되는데.
그냥 뜯어봐. 혼나는 거 아니야?
혼나진 않아. 따봐.
싫어 싫어. 나 안 만지고 싶어. 이거 곰팡이잖아.
버섯 몸에 좋은 거야.
이거 곰팡이잖아.
지랄하네.
진짜 혼자 왔네?
그럼 누구랑 와?
어.
미나리 몰라?
아니, 뭐 미나리 삼겹살 먹어봤는데, 아, 이건가?
아, 사과 있다.
어디? 오, 역시 사람들은 다 생각이 있는 거야.
나 신나.
이모.
아, 어, 저런 아니, 저런 물기가 있는 데는 미끄럽다고.
아이 참. 저, 그래, 아이 참. 어떡한다. 웃겨? 아, 지금 <laughs> 나, 나 발 한 번만 만져봐주면 안 돼?
아니,
지금 걸을 때마다 즙 나와.
아, 이거 봐, 이게 미나리야, 너. <laughs>
<laughs>
아, 너 신발 빨리 가서 빨아야 될 것 같은데.
어, 잠깐만, 찌끄레기 이거 이거 찌꺼기가 여기.
아, 그게 아니라 여기 물에다 헹굴까?
짜잔. 짱 많이 했다.
어디 봐. 많이 했어?
응. 근데 이거 지금 내가 다 밟아놓은 거 다 미나리인 거지?
그래.
<laughs> 발이 이렇게. 어? 이모, 내 발이 이렇게 돼 있네. <laughs> 진짜 벗어야겠다. 아이, 아이 참. 아, 내가 도와줄게. 기다려. 가만히 있어. 리오다. 자기 먹던 고추를. <laughs> 니 먹던, 니 먹던 거 아니죠?
사랑 사랑.